당뇨병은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으로 교육을 통한 올바른 생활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우리 병원 당뇨병센터는 당뇨병 환자들에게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제공하고 관리를 위해 당뇨병 주간 행사 및 건강강좌를 개최했습니다. 당뇨병 관리 함께하면 어렵지 않아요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당뇨병 주간 행사는 당뇨병센터 박중열 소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 건강한 운동과 식사에 관한 건강강좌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건강강좌에서 당뇨병은 환자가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정확한 교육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알면 알수록 관리되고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행사 참가자를 대상으로 무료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도 함께 이루어져 참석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우리 병원은 당뇨병의 조기 진단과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관리를 통한 합병증 예방으로 당뇨병 환자의 전문적이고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원스톱 진료 시스템을 갖춘 당뇨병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팔이라든지 어깨, 다리, 그다음에.